안녕하십니까. 석일봉의 야단법석 제5회차 석일봉입니다. 스님, 가슴이 두근두근한데요. 간절하면 통한다고 하던가요? 오늘도 전형적인 여름 날씨를 보이네요. 해가 반짝했다 다시 비가 오네요. 변덕스러운 여자의 마음처럼. 출산 11하루째입니다. 낮밤이 바뀌어서 낮엔 젖을 먹으면서도 자고 목욕을 하면서도 조는데 밤에는 여지없이 1시나 2시 정도면 눈을 떠서 기저귀 갈고 젖 주고 토닥거리고 재우다가 보면 어느새 날이 밝아 있어요. 참으로 신기해요. 어떻게 하면 이런 생명이 태어나게 됐는지. 조약돌만한 손과 발을 만지작거리면서 귀한 자식을 점지해 주신 부처님께 감사할 뿐입니다. 스님께서 우리 아이에게 지어주실 이름이 무엇일까 많이 기대가 됩니다. 태명이 튼튼이었는데 역시나 아직까진 큰 탈 없이 튼튼해 보입니다. 한 달은 됨직해 보인다 하니까요. 스님께도 늘 감사한 마음 전하면서 이제나 저제나 전화가 오기만을 고대했었는데 감사하게도 소중히 봉투에 담아서 등기로 보내주셨더군요. 가슴이 두근두근 어떤 이름일까? 궁금함을 꾹 누르고 종이를 펼쳐든 순간 띠웅! 간밤에 꿈에 나타났던 이름 석자가 하얀 종이에 가지런히 써 있었습니다. 간절하면 통한다든가요? 너무 이름이 마음에 들어서 잠시의 여유도 없이 남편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여보, 튼튼이 이름 나왔어요. 현우예요, 현우. 어젯밤 꿈에 나타났었는데 너무 이쁘죠? 현우? 안 돼. 내가 어릴 적에 이름이 현구잖아. 지금도 집에선 현구라 부르잖아. 현구하고 현우하고 너무 비슷하잖아. 다시 지어달라면 안 될까? 아, 그럼 당신이 알아서 해. 두말 없이 수화기를 냅다 내려놓았습니다. 속이 부글부글 끓어오르더라고요. 아명도 피해서 지어야 하나요? 한자가 다르면 되지 않나요? 예은이 때도 지원이는 외가 쪽으로 함자를 가진 분이 계셔서 안 된다. 은정이는 이래서 안 돼. 뭐 그리 안 되는 게 많은지 너무너무 속상해서 이곳저곳 전화를 해서 하소연을 했습니다. 스님께 처음으로 부탁을 드렸던 건데 죄송해서 전화할 엄두도 나지 않더라고요. 이제 출생신고일이 8일 남았는데 냉전 중입니다.
저는 하루 종일 애랑 씨름하며 지내는데 산후조리 해준답시고 집에 있으라 해놓고는 재건축 관련 일에 너무 깊숙이 개입이 되어서 맨날 늦고, 저는 지금 이 순간이 너무너무 소중한데 남자는 그렇지가 않은가 봐요. 빨리 이름을 마무리 지어야 할 텐데 남편 말에 따르는 게 집안이 조용해지는 길일까요? 현우, 현우 아무리 생각해도 그만한 이름이 떠오르질 않는데 어쩌자는 건지. 그렇다고 해서 대안을 내놓는 것도 아니고 약간의 산후 우울증까지 겹쳐서 말도 안 통하는 고집불통 신랑이 미워지네요. 스님 죄송합니다. 조용할 날이 없네요. 그래도 태명처럼 튼튼하게 태어나서 잘 먹고 잘 자는 아들을 보면서 위안을 얻습니다. 스님 오늘 강의 때문에 미국으로 출발하신다니 건강히 다녀오시길 빌겠습니다. 불자라고 해야 제대로 참여도 못하고 공부도 안 하는 날라리 불자가 날마다 어려울 때만 스님께 달려가네요. 미련한 중생을 어여삐 살펴봐 주시옵소서. 아이 이름은 스님께서 지어주신 대로 하였습니다. 남편 고집 아시지요? 아이가 태어나서 행복하고 볼 때마다 사랑스러운 마음이 샘솟기는 하는데 이놈의 신랑이라는 자가 결국은 이득도 안 되는 일에 너무 많이 개입이 되어서 집안은 나몰라라 하네요. 그동안 보여줬던 모습과 너무나 틀립니다. 속이 부글부글 끓고 짜증나고 뒤통수도 보기 싫으네요. 오늘도 새벽 귀가 문간방으로 내쫓았습니다. 어휴, 얘기하지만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아서 이만 줄이고요. 아기가 목이라도 가누면 들쳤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스님 건강히 잘 다녀오십시오. <laughs> 감사드리고 감사드립니다. 흐르는 물이 고이면 썩듯이 우리의 마음도 머무르거나 갇혀 있으면 아니 되겠죠. 물은